멋있다.
그 저, 저기 저 파도가 오는 거 너무 멋있다. 이건 샐러드 상추를 넣고 싶었지만 이 양상추를 너무 많이 넣어서. 정말 맛있는 물고기 아니야?
여기는 오키나와, 아, 어, 오키나와 어딘지는 잘 모르겠지만, 어, <laughs> 어딘지는 모릅니다.
어, 몰라요, 여기가 어딘지.
하지만 저희는 그냥 모험을 떠나고 있습니다. 이 모험은 인디애나 존스 모험 이후로 어,
아빠가 시켜서 가고 있는. 어, 아빠 여기 패밀리마트 있다.
어, 패밀리마트가 있는 곳입니다.
대박.
숙소 바로 근처네. 한 일 분 거리네.
우와, 대박. 패밀리마트다.
패밀리마트.
예전에 시, 씨유의 과거가 패밀리마트 아니었어?
모르지 나.
고메나사이.
고메나사이.
고메닌사이가 뭐야?
고민이네 사이.
고메닌의 사이는 그게 아니야.
<laughs>
고멘인의 사이. 고멘인의 가족의 사이를 물어봤네.
아.
아빠 그래서 틀렸어. 아빠는.
<laughs>
It's wrong.
그리고 이제 한 시 구 분에 온다는데? 어? 헐. 맞아. 가자 그냥.
걸어서 순탄한 여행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네요. 아, 짜증나. <laughs> I'm so hungry. 배고파.
You so hungry.
우, 바다다.
어머,
아름다운 바다다.
너 계획 없이 하는 여행도 나쁘진 않은데요. 그렇다고 좋다는 소리는 아닙니다. <laughs> 너무 배고파. 나나나.
나나나나나나나나 널 좋아.
오빠가 하니까 포카리 스웨트가 아니라 포카리 스웨트 같아.
난 아니, 아빠 가면 장수 막걸리.
아, <laughs> 참.
<laughs>
내가 하면 뽀로로 음료수. 지율이가 하면 상하목장인데.
상어 먹자고요. <laughs>
<laughs>